이지스 사용자 여러분, 그리고 MediTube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적용될 약제 고시 변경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고시 변경 안내 동영상 제작이 다소 늦어졌는데요. 지난달에 이어 이번 달 역시 당뇨병 치료제가 약제 고시의 중요한 변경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국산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그리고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디피피포 억제제 복합제들이 여러 개 출시되면서 관련 약제들에 대한 병용 규칙이 당뇨병 치료제 고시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런 약제들을 반영한 당뇨병 치료제 일반 고시의 변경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터 적용되고 있는 개정된 고시 내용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따라서 사월에 올렸던 동영상의 추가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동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동영상에 앞서서 지난달에 올려드렸던 동영상을 먼저 보신 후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난달에 올렸던 당뇨병 용제 동영상의 링크를 같이 올려드릴 테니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시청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근본 당뇨병 용제 일반 원칙 고시 기준에는 다파글리플로진, 엠파글리플로진, 얼투글리플로진, 아이프라글리플로진에 추가해서 이나보글리플로진이 에스지엘티투 이니비터계 약물로 추가된 사항이 명시가 되었습니다. 이나보글리플로진은 국산 토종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일 호로서 엠블로라는 이름을 걸고 품목 허가 오 개월 만에 드디어 이번 달부터 당뇨병 치료제 급여 기준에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부터 급여 기준상 병용 기준이 다소 완화된 기존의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는 달리 엠블로정은 병용 기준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들과 함께 엠블로정을 처방하실 때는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엠블로정과 함께 급여로 처방할 수 있는 당뇨병 치료제의 조합에 대해서는 잠시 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개정된 고시의 내용 중에서 눈에 띄는 점 중에 하나는 엠블로정은 인슐린과 함께 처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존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달리 인슐린을 사용하고 있는 환자에게는 엠블로정을 함께 처방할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에 맞추어 이지스 전자차트 사전점검 프로그램에서는 다음의 처방의 사례처럼 인슐린과 함께 엔블로정을 처방하시면 고시 기준에 따라서 삭감된다는 심사창이 발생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고시 개정 내역에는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 복합제로서 다파글리플로진과 설포닐유리아 복합제, 그리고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디피피포 억제제의 복합제가 추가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다파글리플로진과 글리메피라이드, 다파글리플로진과 제미글립틴, 다파글리플로진과 시타글립틴, 다파글리플로진과 삭사글립틴, 엠파글리플로진과 리나글립틴, 얼투글리플로진과 시타글립틴 복합제가 해당이 됩니다. 특히 이번 고시에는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디피피포 inhibitor 복합제가 급여로 추가되면서 이 약들은 모두 메트포르민 병용에만 요양급여가 인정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음 처방의 사례처럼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디피피포 억제제 복합제는 메트포르민을 함께 포함해서 처방하지 않으면 삭감됩니다. 이지스 레이더에서 이 부분도 사전심사로 잘 점검되니 이지스 전자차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해당 점검창이 뜨면 무시하지 말고 꼭 처방 내역을 다시 살펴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 일 이후 개정된 당뇨병용제 일반원칙 고시를 반영한 업데이트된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 조합 기준표입니다. 맨 우측 열에 추가된 엔블로정의 조합 기준을 잘 숙지하고 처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엔블로정은 단독 처방, 메트포르민과의 이제 처방, 그리고 메트포르민과 디피피포 억제제와의 삼 제 처방의 경우에만 급여로 인정되며 기타 고시 및 식약처 허가 기준으로 백 대 백을 추가할 수 있는 근거는 없습니다. 엔블로정과 메트포르민, 디피피포 억제제 삼 제를 급여로 처방하고 에스유 한 종을 전액 본인 부담으로 처방할 수 있는 근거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이번에 추가된 복합제를 중심으로 조합별 급여 여부를 정리한 표입니다. 제미다파정은 이 제 단독 처방, 메트포르민과의 삼 제 조합, 그리고 인슐린과의 삼 제 조합으로만 급여로 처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디피피포 억제제의 복합제는 앞의 표에서도 설명한 대로 메트포르민을 포함한 삼 제 병용 조합으로만 급여로 처방할 수 있습니다.
새로 개정된 당뇨병용제 일반원칙 고시에 따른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의 조합별 급여 기준을 요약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시 기준으로 기존의 이제 인정조합에 추가하여 에스지엘티투 억제제와 설포닐유리아의 조합은 급여로 허용됩니다. 에스지엘티투 이니비터와 디피피포 이니비터, 메트포르민 또는 에스지엘티투 이니비터, 티지디 그리고 메트포르민 삼 제 조합이 급여로 허용되는 것이 사월에 추가되었습니다. 그러나 에스지엘티투와 디피피포 이니비터 또는 에스지엘티투 이니비터와 티지디 이제 단독 처방은 급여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얼투글리플로진은 피오글리타존과 이, 삼 제 조합 모두 급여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사 제 조합은 대부분 고시 및 식약처 허가 기준상 근거가 없기 때문에 실제 처방할 때 삭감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위의 다섯 가지 사항은 사월부터 적용된 내용이며 이번 달 고시 기준에 신설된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디피피포 억제제 복합제는 메트포르민을 포함해서 급여로 인정됩니다. 둘째, 이나보글리플로진은 단독 처방, 메트포르민과의 조합, 그리고 메트포르민, 디피피포 억제제 복합제와의 조합에서만 급여로 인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나보글리플로진은 인슐린과 함께 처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월에 이어 이번 달에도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에 관한 내용이 오월의 주요 고시 개정 사항이었습니다. 많은 경구용 당뇨병 약제가 한꺼번에 급여로 쏟아지면서 당뇨병 치료약제 고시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처방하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전심사가 제공되는 이지스 전자차트의 경우에도 실제 사제 병용 조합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점검하여 제공하기가 현 단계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삼 제 이상 당뇨병 약제를 처방하는 경우 조합을 잘 확인하시고 급여 여부를 잘 판단하셔서 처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고 유익한 MediTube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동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는 더욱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